나흘 만에 귀가했을 때 우유 반응 영상을 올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그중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이 있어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고양이 밥은 어떻게 했어요?
자동 급식기가 있어서 지정된 시간에 맞추어 일정량의 사료가 공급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앱으로 부재 중에도 추가 급식이 가능했습니다.
밤에 어두워서 무서웠을 것 같아요.
일몰 삼십 분 전에 자동으로 불이 켜지게 설정해 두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원격으로도 켰다 껐다 할 수 있고요. 전등뿐 아니라 티비, 에어컨도 집 밖에서 켤 수 있어요.
그래도 심심했을 것 같아요.
동물병원만 가도 케이지에서 못 나오는 쫄보냥이라 냥이 호텔에 못 맡겼는데 그렇다고 혼자 두는 것도 걱정되고요. 저는 아는 분께 탕묘를 부탁했습니다. 저보다 더 잘 놀아주셔서 조금 질투가 났지만 이렇게 사진도 보내주시는데 아니, 조금은 경계를 해야지 우유야.
직접 눈으로 못 봐서 불안할 것 같아요.
냥이 관찰용 카메라를 설치해 두어서 실시간으로 잘 있는지 확인했어요. 냥이가 잘 놀고 있는지, 자동급식기를 날라차기로 엎어뜨리지는 않았는지, 켜놓은 티비를 잘 보고 있는지, 아빠 보고 싶어서 호행거리지는 않는지, 아빠 없는 동안 직립보행을 하지는 않는지 다양한 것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비용이 부담된다면 안 쓰는 폰을 활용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대충 이런 것들은 준비해두고 짐을 며칠 비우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미리 준비한 만큼 조금이나마 마음이 덜 불편했어요. 저희 우유 많이 걱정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우유 영상 자주 올릴게요.